오늘은 동네 동생과 함께 여름휴가를 가고자 합니다. 하루짜리 여름휴가인데 맛있는 집도 가고 산에도 오르고 계곡에도 빠져보고 돌아올 생각입니다. 오늘 가는 위치는 가평 화천 쪽인데요. 화천은 제가 군대 생활했던 곳인데 지금은 군대가 해체돼서 없어진, 여러분들 좀 들어봤을지 모르겠지만 이기자 부대라는 곳입니다. 일단 지금 동네 동생네 집으로 가서
약 600m 앞 국민체육센터에서 왼쪽으로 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
픽업을 해서 일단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서 가평 쪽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laughs> 어서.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니, 비가 와가지고 이거 다시 가져.
아, 잘했어.
아이고, 뭐 시원해.
출발. 시원하게 좋네.
어, 화악산 진짜 거기 중봉까지 올라가실 거예요, 근데?
차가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서 살짝 올라갔다 오려고.
아, 그러니까 그건 얼마 안 되더라고요, 거리가. 한 20분 걷더라고요.
20분인데 거의 뭐
아, 사다리, 아, 하긴 뭐, 끝물이니까.
<laughs> 그 꼭대기만 딱 찍고 나올 거니까.
예, 예.
거기가 원래 이제 그 옆에가 그 뭐지? 뭐 레이더 기전가 있어.
맞아요. 그 부대 있어요.
동계 혹한기 훈련 뛰는 데거든.
예. 아, 거기서 하는 거예요?
<laughs> 그 동네야.
아, 통신장과는?
아주 적당히 비가 와서 좋구만.
아, 그러니까 오늘 날씨, 그냥 이제 여름 끝났어요, 그죠?
그러니까
잠시 후 지하차도로
오늘 뭐 보니까,
이거 비 오면은
진입하세요.
예.
입추가 엊그제 지났나?
입추, 예, 예, 목요일에 입추였으니까.
그러니까 역시
이제 오늘 뭐 최고 기온 27도라니까 딱 좋죠.
아, 뭐 기가 막히네. 마지막 계곡에 한번 빠져볼 수 있는
약 300m 앞에서 우리
아,
날씨인데 <laughs> 얼어 죽는 거 아니야?
방면 우회전입니다.
일단 발 한번 넣어보고.
발 한번 넣어보고.
예.
아이고. 네, 마지막 그 이제 그 계곡, 광덕 계곡 쪽에 이제 편산 같은데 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백숙이나 한 마리 뜯을까.
아, 너무 좋죠. 그 낭만이죠.
아, 그러니까. 가평에도 우리가 이제 국밥 그 애호가로서 가평 쪽에도 수많은 국밥집이 있지만, 겁나 많지만 또 우리 우연찮게 예전에 골프 치러 가면서 한번 갔던 소머리 국밥집이 있는데 할머니 혼자 하시는데
겁나 많죠. 아, 진짜요? 거기가 영지식당이에요. 아, 명지식당.
명지식당.
어.
별로 리뷰도 없어.
와, 사진 보니까 야, 대단하다.
밑반찬이 맛있더라고. 여러 개 나오고. 국밥집 가면 뭐 깍두기 하나만 주는 데도 많은데. 가평에 왔고 이곳은 명지식당입니다. 명지식당인데 여기는 소머리국밥이 <laughs> 엄청 맛있는 곳입니다. 아, 밥 고봉밥 반찬. 와, 소머리국밥에 반찬이 9가지. 소머리국밥, 와, 양이 그냥 아주, 와, 밥은 고봉밥.
소머리가 하나 다 들었어.
간을 좀 하고.
국물이 진짜 진하다. 이걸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놀래버렸어.
양이 그냥 아주. 아우, 난 다대기를 먹지 마지막에. 반찬이 아주 그냥.
진짜 맛있네.
오, 당면이니까 당면부터 먹어야지.
걱정되는데 안 먹어도.
소머리국밥에 더덕이라니. <laughs> 밥도 고봉밥에.
고추발이 조그맣잖아. 옛날에는 얼마나 컸는데요. 40년 전에
고봉이 아니야.
그럼요.
소갈이 많았는데
맞습니다.
5명만 모이면 글로 수북하게 하나를 줘도 냉면 대집으로 하나 더 줘야 돼.
아, 저도 그렇게 먹었어요.
<laughs>
네.
근데 지금은 식당에서 그렇게 스댕 공기다 한 주먹씩 싹싹 그냥 덮어 나오지 우리 집같이 그렇게 나온 집 없어요.
아, 그럼요. 끝장나게 좋습니다. 진심이야.
택배차, 우체국 택배가. 근데 여기서 먹은 사람들은 여기를 밥 먹으러 와요, 가평에서. 그러면 요 우체국에서는 그 사연을 모르니까 아, 밥 한 숟갈 먹기를 응? 기름값도 있는데 여기까지 온다고 뭐라고 한대.
아.
응? 그러니까 그전에는 택배차가 밥 먹고 여기서 자다 시간 되면은 우체국 가서 싣고 갔어. 근데 지금은 밥 숟갈만 넘어. 마트 앞에 가서는 어차피 차는 크니까 못 숨기잖아. 마트 앞에 가가지고서는 내게 도망간대. <laughs> 누군지 모르라고.
맞아요.
자꾸 지금도 응? 온다니까 그 저기 있는 사람들.
항상 건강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근데 건강을 못해 이제.
예, 잘 먹었습니다.
하셔야 돼.
아이고.
<laughs> 네.
아이고.
네, 자주 오진 않지만 여기 올 때마다 여기 먹는데 역시 변함이 없다.
예. 예.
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 야, 이거 보여줘봐.
아.
와, 우리 또 할머니께서 우리 먹으라고 누룽지를 이만큼. 야, 대박.
야, 이거 너무 많이 부셨는데.
<laughs> 집에 가서 끓여 먹어야지. <laughs> 자, 그럼 이제 중봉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중봉에 올라가기 전에 잠깐 쉼터에 이렇게 왔는데요. 화장실 잠깐 들렸다가 가보겠습니다.
여기다 어디요?
어디서? 그래도 올라가 봐야지. 야, 여기 전망대가 가평 별빛 정원. 와, 야, 멋있다.
좋네요.
아, 스태프 보관함 찍어주세요. <laughs>
저는 이렇게. 어? 뭐야?
오,
이렇게 찍었는데 이렇게 나오네.
<laughs> 이쁘네 그냥. <laughs> 자, 중봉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귀엽네.
이쪽은 따로 올라가는 여기 공군에서 올라가는 건데?
힘도 좁은데 잘 떨어지고.
진짜.
저거는
<laughs> 중봉 정상 가는 길.
자, 됐고.
네가 나 뒤에서 좀 찍어줘.
예.
와, 얼음골 같아, 얼음골. 엄청 위험하니까.
야생이네, 여기는.
완전 야생이야.
예, 어이씨, 위험하다. 올라가시죠. 예, 가시죠.
왔는 것 같다. 할 수 있다. 중봉 정상. 중봉 정상.
아, 도착했습니다. 중봉 정상. 등산 쉽죠? 꿀이죠, 꿀.
야.
곰탕입니다. 네.
드디어 도착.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중봉 확산
화악산 중봉에 왔습니다.
해발 1446점.
아, 중봉은 우리나라의 중심에 있는 봉이라 해서 중봉이라고 합니다.
예, 도착하셨어요.
아, 근데 여기 중봉 밑에까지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반도의 중심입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화악터널.
아,
야, 강원도네.
예, 여기서부터는 그대로라고 바뀐 게 없다. 바뀐 게 없는 게 아니라 더 이제 낙후된 거예요. 옛날에는
여기가 버스 정류장.
아, 저도 어떻게 네.
여기 버스 서있네. 강원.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아, 지금 뭐 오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옛날에 우리 일대대였어.
일대대라고. 그렇답니다.
아, 더웠네.
아, 좋습니다. 네, 여기가 얼음골 계곡입니다. 얼음골 계곡.
와, 아, 네,
아,
네.
여러분 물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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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와, 와, 진짜 시원해. <laughs> 어. 내가 일부러 그 수건 가져왔잖아.
뭘 가져왔다고?
수건.
아, 수건.
수건 2개 가져왔어, 일부러.
아, 좋다.
진짜 몸을 담그고 싶진 않다. <laughs>
지난주 정도 모르겠는데, 아, 이제 추워져가지고. 아, 좋다.
와, 아, 시원해.
네, 이제 충분히 이제 영상 자료는 이제 수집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와, 너무 좋아. 아, 너무 시원해. 아, 봤으니까 백숙을 한 마리 또 뜯고 가봐야지. <laughs> 막걸리 한잔하고. <laughs> 야, 이 지역에 나서는 나물, 김치, 오, 고사리, 묵, 아오이, 장아찌 좋습니다. 맛있게 먹어봐야지. 와, 닭이 그냥 아주 그냥 우와, 오. <laughs> 아주 그냥 어마무시하네.
아, 닭이 얼마나 닭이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얼마나 보니까.
와, 진짜 어마무시하네.
조금씩 조금씩 한다고 또 깜빡한데.
아, 이런 거 이렇게 한번 진짜 이렇게 한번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나물
와,
맛있어요.
기가 막히다 고기.
예.
와, 진짜 맛있어. 이야,
쫄깃쫄깃.
진짜 맛있는데? 엄청나게 마지막 여름 휴가를 즐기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와, 진짜. 와, 무슨 뭐 여기는 진짜 물이 좀 많긴 하구나.
아, 여기 우리, 애들 놀기 딱 좋긴 하네.
그러네. 여름 휴가를 즐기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저는 다음 주에는 울릉도로 갑니다.
기대해 주세요.
울릉도에서 또 뵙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주세요. <laughs> 꺼주세요.